같은 숫자 찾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준비한 문제는 총 10문제입니다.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 5, 14, 27. 그럼 두 번째 문제입니다. 같은 숫자를 3개 찾아주세요. 정답을 찾으셨나요? 12, 28, 35. 세 번째 문제입니다. 같은 숫자를 찾으면 기억하세요. 기억한 숫자를 댓글에 적으면 쉽게 기억됩니다.
정답을 찾으셨나요? 28, 37, 44. 네 번째 문제입니다. 지금부터는 가로와 세로 한 칸씩 추가됩니다. 어려울 수 있습니다. 시간이 부족하면 잠시 멈추거나 뒤로 돌려서 하셔도 좋습니다. 정답을 알아볼까요? 6, 12, 43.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댓글을 적으면서 같은 숫자 3개를 찾아주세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15, 33, 43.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같은 숫자를 댓글에 적으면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정답을 찾아볼까요? 34, 42, 58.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높은 숫자라서 찾기가 더욱 어렵습니다. 그럼 정답을 알아볼까요? 40, 51, 67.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이제 같은 숫자가 잘 안 보입니다. 잘 찾아보세요. 뒤에 난이도 높은 두 문제가 남아있으니 참고 부탁합니다.
정답을 알아볼까요? 67, 71, 86. 아홉 번째 문제가 나갑니다. 이제 가로 세로가 6칸입니다. 잘 찾아보세요. 많은 숫자가 있어서 찾기가 어렵습니다. 정답을 찾아볼까요? 7, 57, 90. 최고의 난이도 10번째 문제가 나갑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찾아보세요. 정답을 찾아볼까요? 11, 29, 68. 문제는 재미있게 푸셨나요? 여러분의 성적을 댓글로 알려주시면 문제의 난이도를 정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